오늘 여기 2절 말씀을 중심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여기 미가서 선지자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기 700년 전에 예수님을 예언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오신다. 예수님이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탄생하신다. 예수님이 오시기 700년 전에, 그리고 에브라다라고 했어요. 에브라다. 이 베들레헴을 에브라다라고도 불렀거든요. 이 에브라다는 열매라는 뜻이죠. 열매, 큰 열매, 큰 열매를 맺는 곳, 그런 뜻이 에브라다인데, 그래서 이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그 장소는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떡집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잖아요. 히브리어로 떡집, 떡집. 에브라다는 큰 열매를 맺는 곳. 그래서 예수님은 이 지명조차도 우리 주님의 섭리 아래 지명을 쓰게 했고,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요한복음에도 전했고, 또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출현을 그림자로 모세도 만나를 통해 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만나를 공급해 줬고, 그 만나는 생명의 떡이다. 또 우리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생명의 떡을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생명의 떡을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늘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급해 주시는 떡을 먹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오병이어의 떡을 공급해 주셨잖아요. 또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떡을 공급해 줬어요. 엘리야가 노뎀나무 아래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떡을 공급해 주죠. 그것도 생명의 떡입니다. 생명의 떡. 엘리야는 그 떡을 받아먹고 40일 밤낮으로 길을 걸어갔어요. 엄청난 그 힘을 그가 얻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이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충분하게, 우리가 이슬비를 맞으면은 옷이 젖을 둥 말뚱 하잖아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하게 내가 흡족히 은혜를 받을 만한 시간까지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를 문 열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은 이렇게 떡집이라고 하는 그 의미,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고, 또 이 <clears throat> 베들레헴은 아주 작은 그런 동네입니다. 작은 동네. 굉장히 작은 그런 동네죠. 그렇지만 큰 열매가 나타난 곳이에요. 예수님은 큰 열매라는 거예요. 열매. 예수님은 십자가를 우리 위해 주시고, 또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생명들을 낳게 하는 생명의 열매.
그래서 이 예수님은 두 가지 이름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베들레헴 떡집, 에브라다 큰 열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시면 우리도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의 말씀을 읽어보면 2절을 읽어봅니다. <clears throat> 자, 시작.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다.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 아멘.
자, 베들레헴 에브라다. 이 베들레헴을 에브라다라고도 말한다고 그랬어요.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아주 굉장히 작은 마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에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이게 얼마나 여러분 신비로운 말씀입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벌써 이 미가라고 하는 그런 선지자가 700년 전부터 예언하고 있어요. 물론 그 이전에도 계속 예언을 하고 있지만, 이사야도 예언하고 있고 계속 예언이 계속되고 느헤미야도 시편에도 예언하고 있지만, 이렇게 미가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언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탄생 얼마나 여러분 신비롭습니까? 예수님은 어떻게 하다가 오신 분이 아니고 하나님의 철저하신 계획 속에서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기를 원했고, 하나님의 치밀한 그런 계획 속에 예수님은 이 땅에 아이의 모습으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거예요. 어린 아이의 모습으로. 그래서 그 말구유에 우리 예수님께서 오신 거예요. 보잘것이 없는 그런 작은 마을에, 보잘것이 없는 말구유에 우리 예수님 오셔서 큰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해주셨고, 우리 예수님은 생명의 떡을 공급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생명의 떡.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단어처럼, 에브라다라고 하는 열매라는 뜻처럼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그곳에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 성경에 상고이고 태초이신 예수님이 나타나는데, 이 상고라고 하는 뜻은 굉장히 오래되었다라는 뜻이죠. 오래되었다. 우리 예수님은 굉장히 오래전부터 계신 분이라는 뜻입니다. 오래전부터. 예. 제가 헬라어, 히브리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이메이 올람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 이것은 영원한 날들로부터, 영원한 날들로부터 오신 분이시다. 그러니까 아주 오랜 세월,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의미예요. 아주 오랜 세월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태초에 우주가 창조되기 전에, 지구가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은 태초부터 상고부터 우리 예수님은 계셔서 하나님과 함께 계셔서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 예수님이 이 땅에 드디어 모습을 드러내셨다라는 거예요. 유대 땅 베들레헴에, 어디예요? 유대 땅 베들레헴의 모습을 드러내셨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여러분이 구절 한 구절만 생각해도 우리 예수님의 탄생이 얼마나 신비롭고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계획적이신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또 우리 예수님은 도덕 선생님도 아니고 윤리 선생님도 아니고 성인군자도 아니고 사회사업가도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의 그 존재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셨다. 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태초부터 계신 분이 이 땅의 모습을 드러내셨다라는 겁니다. 이 땅의 모습을 드러내셨다. 그래서 가장 작은 동네, 그리고 작은 마구간, 거기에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내시면서 탄생하시는 그런 장면. 그래서 전 세계 사람들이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성탄절을 통해서 축하하고 우리 예수님의 오심을 전 세계인이 알고 축하하고, 거기서 AD와 BC가 나누어지면서 우리 예수님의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여기 성경 세 번째를 보니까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실까라고 사람들이 궁금했는데, 오늘 여기 성경을 보면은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라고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볼게요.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온 세계를 다스릴 자, 사람을 다스릴 자, 세상을 다스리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다스림을 받기를 굉장히 부담스러워하죠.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이 활동할 때에 이 갈릴리 호수에서 예수님은 많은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우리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온 사건이에요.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걸어온 그 사건은 풍랑을 다스리셨습니다. 바다를 다스리시다라는 거예요. 바다. 바람을 다스리시고 바다를 다스리시고. 또 오늘 여기 성경 본문에서는 우리 예수님은 사람을 다스리시기를 원하셨다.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속에 오셔서 우리들을 다스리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스림을 받지 않는 곳에는 항상 분쟁이 있어요. 분쟁. 혈기가 막 나와요. 예, 주님이 나를 다스리지 못하는 거죠. 폭동이 일어납니다. 나라에. 전쟁이 벌어지고. 이게 뭐냐? 주님이 그들을 통치하려고 해도 그들이 주님의 통치를 안 받겠다라는 겁니다. 주님의 통치를 내가 받지 않겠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속에서 육성과 교만과 아집과 혈기들이 불쑥불쑥 튀어나온다라는 얘기는 내가 주님의 통치를 받기를 아직 거부한다라는 뜻이죠. 나는 주님의 통치를 아직 받지 못하겠다. 그 뜻이죠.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통치를 받기를 우리 주님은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어떤 모임이나 어떤 단체나 어떤 나라나 어느 지방이나 우리 주님은 우리들의 삶 속에 오셔서 우리들의 삶을 주님은 다스리기를 원하고 계신다. 근데 사람들은 그게 부담스러운 거죠. 주님이 왜 나를 다스리려고 하지? 주님께서 왜 나에게 다스림을 받도록 요청하시지? 주님께서 왜 나를 다스리시려고 하지? 여러분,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2장 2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셔야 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들 속에서 주님이 살아계시면 주님께서 그때부터 우리들을 다스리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는 다스림을 받기를 주저하지 않고 순종해야 되는 거죠. 그때 우리 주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의 큰 열매들을 맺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 다스릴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고 나는 주님께서 내 삶을 다스리도록 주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주님, 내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 내 삶을 정말 내 삶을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 육성과 교만이 있었던 그런 초대교회 교인들이 성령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다스리시니까 그들이 천사가 됩니다. 은혜가 충만하고 양보하고 늘 겸손하고 모이기에 힘쓰고 서로 떡을 떼고 나누어주고 베풀고 하면서 그들이 주님의 다스림을 받게 되니까 엄청난 그런 하나님의 능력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우리들 삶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능력들이 나타나기를 우리들이 원한다면 우리는 주님께서 내 삶을 다스리시도록 주님, 내 마음을 주님이 다스려 주시옵소서. 내 삶의 현장에 오셔서 내 삶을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하나님께서 다스려 주시고 내 마음에 있는 풍랑을, 마음속의 풍랑을 주님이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런 축복들이 우리들 삶 속에서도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프랑스나 요즘에 남미의 여러 나라들, 얼마나 이 나라들이 시끄럽습니까? 예. 그 다음에 러시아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 이게 다 뭐냐면은 주님의 다스림을 받기를 원하지 않는 겁니다. 예, 주님의 국민들은 지도자들의 말을 듣기를 원하지 않는 거죠. 예, 왜 전쟁을 일으키죠? 하나님의 뜻을 듣기를 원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스림 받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예, 소련의 대통령도 성부, 성자, 성령 하면서 다니던데 그렇게 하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주님이 자기를 다스리지 못하는데. 예. 주님께 다스림을 받지를 원하지 않아요. 결국 자기 뜻을 내세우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누가복음 17장에 이렇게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17장에 보면은 우리 예수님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으로 말씀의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누가복음 17장에 보면은 자, 20절에 보면은 누가복음 17장 20절에 보면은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지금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이 그 로마 사람들을 몰아내고 왕이 되기를 원했거든요. 지금 그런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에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21절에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지금 너희들이 삥 둘러 내 주변에 서 있는데 지금 너희들 이 짧은 시간에는 지금 주님의 나의 통치를 받고 있고 이 짧은 시간이나마 나의 통치를 받고 지금 너희 나의 복음을 듣고 기쁨을 누리고 있는데 이 시간만큼은 너희 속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동체, 우리들 가정, 하나님의 제단, 우리 국토와 우리나라가 주님의 통치를 받기를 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간구해야 합니다. 주님, 내 안에, 내 속에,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온전히 내 인생의 목자가 되셔서 내 마음을 주님이 다스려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죠. 주님의 통치를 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 중에 한 가지는 이 땅을 다스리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우리 주님께서 원하셔서 오늘 여기 성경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나올 것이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니라. 이 다스림의 축복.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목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기도합니다. 근데 두 번째로 기도해야 될 내용이 뭡니까? 주님을 내 인생에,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목자로 계시기를 원해서 기도하는데 우리들은 주님께서 내 마음을 다스려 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실 때에 드디어 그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을 통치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면서 하나님께서 엄청난 평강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통해서 주님의 형상을 드러내시면서 많은 작품들을 주님이 남기실 겁니다. 그때 비로소 내가 주님의 통치를 받을 때 비로소 우리 주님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되시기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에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오신다. 우리들의 삶을 바람을 다스렸던 예수님, 풍랑을 다스렸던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속도 다스리기를 원하고 우리의 삶도 그분이 통치하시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목자 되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 인생의 진정한 목자가 되어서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